여보, 다음 주면 드디어 우리도 새 집으로 이사 가네? 진짜 당신도 그동안 고생 많았어. 우리 이제부터 고생 끝 행복 시작이야.
그래, 당신도 정말 고생 많았어. 처음 결혼했을 때 당신이 5년 안에 돈 모아서 집 사겠다고 하길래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네.
아직 대출이 반이긴 하지만 그래도 집주인 눈치 안 보고 쫓겨날 걱정 없이 사니까 좋잖아. 앞으로 딱 5년만 더 고생하자. 대출만 후딱 다 갚아버리고 그 뒤로부터는 여유 있게 살 수 있을 거야.
그럼 그때가 되면 내 용돈도 올려주나?
빚만 다 갚으면 당연히 올려줘야지. 한 10만 원 정도?
우와, 짜다 짜. 하긴 우리 짠순이 덕분에 내가 쓸데없는 술자리도 끊어서 돈 모을 수 있었지. 나는 앞으로도 당신만 믿고 살게.
그래, 우리 조금만 더 고생하자. 열심히 사니까 다 되잖아.
아, 맞다. 아까 우리 엄마한테 전화 왔어. 집 산 거 축하한다고.
어머님이? 일단 감사하다고 전해드려.
그리고 집들이 언제 할 거냐고 물어보시던데. 하루 날 비워서 아빠랑 동생이랑 다 같이 올라오시겠대.
아니, 잠깐만. 아직 이사도 안 했는데 집들이부터 걱정하시는 거야? 그리고 어머님 댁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는데 집들이를 하러 오시겠대? 우리 집에서 하루 자고 가시겠다는 소리야?
아마도 올라오면 하루 주무시고 가셔야겠지. 밖에서 주무시라 할 수도 없고 우리 집에 방 한 칸 내어드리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이제 이사가면 방도 3개라서 하나 내드려도 되잖아.
아, 나는 솔직히 우리 집에 아무도 초대하고 싶지 않아. 집들이는 어쩔 수 없이 해야 한다지만 그냥 낮에 일찍 오셔서 식사만 하시고 내려가시게 하면 안 될까? 난 우리 친정 부모님도 집에서 자고 가라고 안 할 건데.
에이, 그래도 어차피 자주 오실 수도 없는데 처음에 한 번은 주무시고 가게 하자. 그 뒤로는 나도 엄마한테 우리 집에 와서 자고 가란 소리 안 할게.
알겠어. 진짜 딱 한 번만 하는 거야? 손님용 이불도 없어서 전부 새로 사야 하는데.
이불이야 뭐 마트에서 가장 싼 걸로 사면 돼. 우리 이사 다 끝나면 내가 사올게. 어차피 하루 자는 거니까 작은 방에 이불만 깔면 될 거야.
그래도 어른들인데 어떻게 그렇게 대접해? 아예 안 오시면 몰라도 오시기로 하면 이부자리는 제대로 해드려야지. 아무튼 우리 이사 끝나면 집들이 날짜 정하고 그 이후로 생각해보자.
알겠어.
저희 부부는 결혼 5년 만에 힘들게 집을 장만했습니다. 결혼할 때 양가 부모님에게 10원짜리 한 장 손 벌리지 않았고 신혼집 전세금부터 결혼식 비용까지 모두를 저와 남편이 모아둔 돈으로 해결했어요. 사실 남편 연봉이 저보다 많았지만 결혼 전까지 모은 돈은 천지 차이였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아껴서 저축하는 습관이 있었고 남편은 차 바꾸거나 비싼 물건 할부로 사는 나쁜 버릇이 있었거든요. 다행히 결혼하고 제가 경제권을 잡고 관리하면서 두 사람 월급의 70%를 저축할 수 있게 되었고 5년 만에 집을 살 수 있을 만한 종잣돈을 마련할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시부모님한테 어떠한 도움도 받은 적이 없었는데 저희가 집을 사자마자 가장 먼저 찾아오려 하셨습니다.
너희들 지난 주말에 이사는 잘 끝났어? 어떻게 잘했다 못했다 말 한마디가 없니?
아, 어머님 죄송해요. 이사 끝나고 짐 정리하느라 너무 바빠서 연락드리는 것도 깜빡했네요. 걱정해주신 덕분에 이사 잘 끝났고 짐 정리도 어제 다 끝났어요.
그래, 다행이구나. 그럼 너희들 집들이는 언제쯤 할 생각이냐? 빨리 날짜를 먼저 정해야 우리도 시간을 빼서 올라가지.
집들이요? 하긴 해야죠. 일단 지금은 너무 정신없고 조금 정신없는 것들 끝나면 말씀드릴게요. 아직 작은 방들 정리도 다 안 끝났고 집에 커튼도 못 달았어요.
아니, 아까는 짐 정리 다 끝났다면서? 그냥 밥 한번 먹자는 건데 뭐가 그렇게 복잡해? 음식 준비 많이 할 것도 없다. 나랑 우리 바깥 양반은 맨밥에 김치만 있어도 밥 잘 먹어. 정 차릴 게 마땅치 않으면 집에서 삼겹살이나 사다가 구워 먹던가.
아니요, 음식은 제가 차려야죠. 그런데 아직 작은 방 정리가 안 돼서 손님 초대할 정도는 아니에요. 가구들도 다 안 들어왔고 어머님 아버님 오시면 덮고 잘 이불도 없어요. 조금 시간 주시면 준비 다 해놓고 모실게요.
작은 방? 아니, 너희들 안방은 다 정리됐을 거 아니냐. 어차피 우리는 올라가면 안방에서 자면 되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네? 저희 집 안방에서 주무신다고요?
나는 침대 아니면 못 자. 너희들이 하루 작은 방에서 자면 될 거 아냐. 원래 집에 어른들 모시면 안방을 내어주는 게 예의에 맞지. 설마 나보고 쪽방 같은 곳에서 자라고 할 생각이었어?
저희 이번에 침대부터 침구 세트까지 전부 새로 맞춘 건데 저희가 쓰던 걸 어떻게 어머님 아버님을 쓰시게 해요? 그냥 새로 두꺼운 이불 사다가 자리 펴드릴게요.
아니, 됐다. 나는 안방에서 잘 거야. 너가 뭘 잘 모르나 본데 원래 집에 어른이 찾아오면 안방을 내어주는 게 맞아. 나도 예전에 시댁 식구들 집에 오면 안방 작은 방 다 내어주고 우리 식구는 부엌에서 이불 깔고 자고 그랬다니까.
그건 어머님 때 일이고 저희는 아니에요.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안방은 절대 못 내어드리니까 그렇게 아시고 오세요.
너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우습니? 벌써부터 네가 시부모를 우습게 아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면 우습게 볼 수밖에 없잖아요. 저희 결혼하고 지금 집 살 때까지 어머님 아버님이 뭐라도 하나 보태주신 적이 있으세요? 하다못해 저희 집 블라인드 커튼이라도 달아주셨으면 모를까? 아무것도 해주신 거 없으면서 뭘 바라는 게 그리 많으세요?
내가 너희들 축하해주러 가는 거지. 꼭 그렇게 뭔가 물질적으로 해줘야 좋은 부모냐? 집들이 할 때는 휴지나 사서 가면 그만인데. 무슨 커튼, 블라인드, 배부른 소리 하고 있다.
어머님이 그런 생각이시니까 저도 어머님을 우습게 아는 거예요. 저희 집에 오실 생각이면 가장 작은 방에 이불 펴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하루 묵고 가시던지 그것도 싫으시면 그냥 일찍 오셔서 밥만 드시고 내려가세요. 이만하면 저도 예의를 다한 것 같습니다.
야, 내가 더럽고 치사해서 안 가고 말아. 돈 못 주는 부모는 부모도 아니냐? 그것도 전부 형편 따라가는 거지. 내가 돈만 있었으면 왜 안 해줬겠니?
어머님 돈 잘 쓰고 다니시잖아요. 매년 해외여행 다니시고 아버님 작년에 차도 바꾸셨잖아요. 본인들 쓸 돈은 다 있으시면서 저희한테 집들이 선물해 주실 돈은 없으세요? 저 결혼하고 지금까지 한 번도 해외 구경 못 해봤어요.
누가 그렇게 살라고 등 떠밀었냐? 참 너는 말하는 것만 보면 싸가지를 밥 말아 먹은 것 같다니까. 꼴랑 돈 몇 푼 모아서 코딱지만한 아파트 샀다고 유세 떨기는 더럽고 치사해서 안 가고 만다.
그 코딱지만한 아파트가 어머님 댁보다 10평이나 크네요. 그럼 안 오시는 걸로 알고 준비 안 하겠습니다.
야, 어떻게 저거는 한마디를 지는 법이 없어.
그렇게 저희 집들이는 보기 좋게 취소했습니다. 저희 부부 침실을 내달라고 하는 것부터 말도 안 되는 소리였는데 어머님의 당연하다는 그 뻔뻔한 태도가 더 화가 났어요. 남편도 집들이 취소되었다는 소식을 뒤늦게 전해 듣고는 뭔가 서운해하는 눈치였는데 어머님이 안방 내놓으라고 하셨다 말했더니 자기가 생각해도 그건 좀 아닌가 보더라고요. 예전에도 친한 사이는 아니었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시댁과 완전히 거리감이 생겨버려서 앞으로도 명절이 아니라면 서로 연락하거나 얼굴 볼 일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저야 아무 상관없고 시부모님한테 아쉬운 것도 한 점 없어서 아주 좋아요. 돈이 세상의 전부는 아니지만 보태주지는 못할 망정 대접부터 받으려고 하는 어머님의 생각이 너무 낡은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